안녕하세요. 파란꿈 2반 송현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한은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파란꿈 2반 정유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란꿈 2반 김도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전영빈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정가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김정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소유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이희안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란꿈 2반 권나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란꿈 2반 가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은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김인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유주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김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란꿈 2반 김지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구윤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이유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윤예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최도준입니다.
파란꿈 2반 한다입니다.
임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파란꿈 2반 고은솔입니다. 몰라요.
광고 촬영하잖아.
촬영하고 있어요.
유튜브 찍는 거야.
인터뷰하는 거. 인터뷰. 인터뷰요.
언어 영역에서 선생님 놀이하는 거. 레고. 간식 파티 할 때. 종이접기.
친구들이랑 노는 거.
레고? 소꿉놀이야.
아, 그거 아는데 까먹었다.
어떤 거?
아, 그 고무줄 놀이 그거. 소꿉놀이요. 아, 좋아해요.
얘들아, 같은 학교에는 못 다니지만 다음에는 만나자. 친구들아, 코로나 조심하고 안 걸리게 조심해. 화이팅! 우리 또 만나자.
얘들아, 그동안 고마웠어. 우리 학교 가면 다시 만나자.
친구들아, 나중에 또 만나자.
얘들아, 사랑해.
친구들아, 잘 지내. 친구들아, 잘 지내.
친구들아, 사랑해. 나 이제 곧 있으면 못 만나. 그때 동안 코로나 조심해. 잘 살아.
사랑해. 보고 싶을 거야.
친구들아, 사랑해. 친구들아, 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재밌게 놀아. 친구들아, 우리 같은 반 됐으면 좋겠어.
애들이랑 같이 집에 돌아올 때 막 놀이터에서 막 놀고 이런 거야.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재밌게 노는 거야.
칠판에 지어보고 싶어요.
공부 잘하는 거예요. 수업 집중을 잘 들어야 돼요. 일단은 어린이집에서랑 쉬는 시간이 조금 더 짧고, 종소리 쉬는 시간에 먼저 미리 오줌 싸놓고, 그리고 제일 먼저 오줌 싸놓고 애들이랑 조금 놀아요. 수업이요. 공부하고 받아쓰기 하고 수업해요.
혼자 하는 것도 연습해야 되고 그래요.
숙제요.
한 4시간 동안 공부하고 체육하고 쉬는 시간 되면 미술하고 그리고 과학 시간은 과학하고 엄청 많아요.
공부하고 밥 먹고 그리고 또 공부하고.
착한 선생님이요. 여자나 남자 둘 다 다 좋아요.
예쁜 선생님. 좋은 선생님 그리고 이쁜 선생님이요. 나는 우리와 선생님처럼 여자 선생님.
마음씨 좋은 선생님. 최주지 선생님처럼 조금 착한 선생님. 착하고 예쁜 선생님이요.
최두지 선생님.
최주지 선생님이요.
먼저 인사하고 얘기도 많이 해보면은 같이 많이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사부터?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친구 하고 싶은 친구한테 가서 얘기하면 돼요.
이름 다 물어볼 거예요.
친하게 지내서 사귀면 되죠, 뭐.
몇 살인지 물어보고 몇 년생인지 물어보고 친구할래? 라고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같이 도와주면은 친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초콜릿 주고 조금 선물이랑 이런 걸 조금 준비해두면서 친구들한테 주면서 그러면서 친하게 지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이 놀자고 해서.
친구들 얘기를 잘 들어야 돼요. 어떻게든. 오자니아 할 때랑 특별활동 할 때 같은데요. 선생님들이랑 친구들 처음 만났을 때. 저 생일 때요. 예전에 파자마 파티 했을 때 그때 제일 재밌었어요.
아, 과자 파티였네?
저번에 5살 때 6살 될 때 지안이랑 도준이랑 시우랑 같이 공연할 때요.
아, 친구들이랑 같이 산책 갈 때. 지금 선생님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파란꿈 2반 선생님.
담임 선생님.
전화해야죠.
엄마한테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보고 싶을 때 말해가지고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쉬는 날에 가서 만나면 되죠. 쉬는 날.
전화.
그 전에 전화 연결해놔서 전화할 거예요.
카톡으로 선생님한테 하면 되잖아요. 기억에 남은 생각을 다시 생각해 볼 거예요. 선생님 나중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오즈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학교에서 보고 싶을 거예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제가 학교 갈 때 선생님 많이 보고 싶을 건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주지 선생님, 예전 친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주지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공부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
최주지 선생님, 코로나 조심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선생님. 선생님이 우리 학교 선생님이었으면 좋겠고 매일매일 영상통화 해가지고 이야기 잘 나누자요.
선생님 건강하고 코로나 걸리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요.
선생님, 코로나 이겨내고 잘 지내세요.
요리사.
화가. 헤어 디자이너.
경찰이요.
경찰이요. 오즈 어린이집 선생님.
치과의사.
아이돌. 의사랑 과학자.
엄마가 그냥 판사 되라고 정해줬어요.
엄마 집 꾸며주는 거요.
요리사요.
오토바이 장사.
경찰.
예쁜 딸이 되고 싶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코로나 걸리지 말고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요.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매일매일 밥해주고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꽈배기 그네도 타고 싶어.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잘 돌봐주셔서 감사하고 밥도 주고 돈도 벌어주고 어린이집도 다니게 해서 감사하고 사랑해서 저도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잘 살아요. I love you. 엄마, 아빠, 다 예전에 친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빠 모카 데려와서 고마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는 사랑하고 좋아해요.
엄마, 아빠, 아빠, 근데 아빠는 진도 갔는데 언제 돌아오고 엄마는 언제 할머니 될 거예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좋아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고마워요.
엄마, 아빠 나 태어내줘서 고마워. 엄마, 아빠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엄마가 저를 태어나게 해줘서 감동이네요.
몰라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몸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 코로나 끝나면 많이 놀러 가자. 엄마, 아빠 사랑해요.